안녕하세요. 자, 오늘 백광산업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 요렇게 십사일날 어 주가가 좀 빠졌다가 올라오면서 끝이 났는데 어 백광톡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바로 세력의 매수가 칠천삼백 원, 지금 뭐 뜨겁도록 어, 목이 터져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가격대에 내려가면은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세력들은 결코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시간 주지 않는다. 자, 빠지면은 항상 세력들 패턴 이렇게 내려가면은 바로 올려버리는, 몇 분 만에, 한 단 이, 삼 분 만에 바로 이렇게 가격대를 올려버리고 걸어놓고 물량을 넘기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개인들은 매수하기가 좀 까다롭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기간들 오거나 제가 오전 중에 바로 이 백광톡 통해서 자, 백광 주주들 님들 모여서 이렇게 정보 공유하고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방이 있는데, 여기서 백광톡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광톡에서 분명히 매수해야 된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제가 칠천삼백 원 밑에서 지금 이 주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야 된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백광산업 무슨 내용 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바로 이백억 원대의 요 횡령에 대한 내용들 나오고 있죠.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갑자기 어, 작년부터 나왔던 내용인데 유월 십삼일 날 이렇게 어, 또 내용이 언급되면서 주가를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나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말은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더 잡아가고 이걸 통해서 최대한 지금 빠르게 털어먹고 나가야겠다라는 심리가 담겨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 진짜로 뒤에서 이렇게 주가를 조작하고 매매해본 사람들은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주식의 상황이 어떤지 저는 정확하게 지금 알고 있거든요. 자, 그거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계속 나오는 얘기가 이거밖에 없어요. 이백억 원 어, 횡령 혐의. 왜 이런 내용으로 계속 덮을까? 장부 조작으로 통해서 이런 내용으로 계속 덮으면서 주가는 근데 또 신기하게도 칠천삼백 원 이상에서는 유지가 돼. 여기서 여러분들은 의문점을 가지고 진짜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 종목이 뭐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러는지, 주가를 왜 여기서 모으고 있는지, 무슨 내용으로 지금 주가를 올리려고 하고 있는 건지 여러분들이 깨우치셔야 된다고요. 제가 그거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자, 보세요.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백광산업은 이재명 관련주였습니다. 예전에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서 신도시 지어야 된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시절에 그렇게 발언을 했고요. 그로 인해서 백광산업 어, 여기 이제 광명시 쪽에 어, 백광산업이 보유하고 있는 그린벨트 구역을 이제 해제해서 새로 지어야 된다. 그렇게 돼버리니까 백광산업 주가 강세가 나타났죠. 결국에는 관련주로 이런 식으로 정책으로 엮이면서 어, 이제 뒤로 이렇게 이재명 관련주로 엮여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왜 주가가 그, 그렇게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이렇게 가냐? 결국에는 지금 어, 주도하는 당이 어디죠? 그쵸? 여당, 바로 국민의힘 쪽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관련했던 그런 정책 관련주들 밀어줬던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기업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잘 가면 어떻게 돼요? 이 돈들이 전부 다 이쪽으로 가잖아요. 이 기업의 돈이 벌어지게 되면은, 주식으로 돈이 벌어지면은 전부 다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사실상 뒤에서 견제가 들어오는 겁니다. 어떻게 주가가 한 번에 이렇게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갔다가 하한가 가냐고요. 상식적으로 이게 이해가 되세요? 안 되잖아. 의심을 해보시라고. 개인들이 이거 갑자기 올라가다가 막 올라가는데 여기서 판다고요? 단체로 다 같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될 때까지 판다고요? 그거는 일반적인 우리 개인들이 팔아서는 이런 차트 모양 절대 안 나옵니다. 절대. 그리고 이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장 마감하고 나서 장 마감 이후에 이 이백억 횡령에 대한 내용이 나왔거든요. 횡령 기사가 나왔습니다. 장 마감 이후에. 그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걸 알고 있는 세력들이 매도를 한꺼번에 던졌기 때문에 주가는 이렇게 떨어졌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횡령 기사 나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라고. 그리고 이 횡령 혐의가 어디서 나왔겠어요? 결국에는 이쪽에서 나왔겠죠. 계속 지금 이쪽에서 그 쌍용, 쌍방울 어, 관련해서 김성태랑 계속 연계해서 얘기 나오죠. 그러니까 다음 주자 누구 나와요? 이낙연 나오죠. 그러면서 이낙연 관련주인 삼부토건 자연스럽게 올라가죠. 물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대신에 삼부토건과 이낙연을 계속 커넥션하는 내용들은 적게 나옵니다. 아직 총선이 좀 남았기 때문에 어, 개미들이 달라붙기 전에 올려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연계성이 떨어지는 내용들이 많이 나온다. 이재명 관련해서 백광산업 지금 얘기 안 나오죠. 왜 안 나오겠어요? 작년에 나왔잖아. 근데 왜 지금은 안 나오겠어요? 안 좋은 내용만 나오니까. 이재명 관련해서, 이재명 지금 대표자 관련해서는 안 좋은 내용만 나왔는데 백광산업이 굳이 연계해서 내용 뽑을까요? 안 뽑아요. 근데 그걸 알고 있는 내부자들은 어떻게 해요? 깎아내리죠. 일 년 전에 나왔던 주가 횡령 혐의에 대한 부분들, 전 대표죠. 전 대표. 전 대표기 때문에 뭐 수량을 얼마나 들고 있는지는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제가 확인을 저번 시간에도 시켜드렸고 바로 이렇게 백광톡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에 번호 지금 오픈해드렸는데 여기가 지금 백광톡 들어오시는 어, 번호고요. 문자로 백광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렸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전 대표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결국에는 뭐 하는 거예요? 지들끼리 주고받는 거잖아 지금. 돈 못 벌게 하려고. 결국에 이 자금들 다 정치 자금으로 들어가잖아. 자, 그리고 주가 급등할 카드 아직 남았습니다. 히든 카드 또 남았어요. 자, 지금까지 보시는 분들 분명히 요거 궁금해서 남아 있으셨을 거야. 맞죠? 백광톡에서는 미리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잡지. 확실한 내용 알고 있으니까 잡는 거야. 맞나요? 자, 백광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히든카드. 자, 백광산업이 원래 뭐 하는 기업이죠? 염화수소, 고순도 염화수소. 그거 어디다 쓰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어디가 어떻게 쓰는지 아무도 몰라. 바로 요게 이 반도체 만들 때 들어갑니다. 반도체. 자, 보세요. 매년 나옵니다. 이십일 년도 삼월 십일일, 이십이 년도 사월 십구일. 매년 반복적으로 고순도 관련된 부분으로 삼성전자와 엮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뭔가 협업을 한다. 이번에는 협업해서 공장 증설한다. 자, 그러면 공장 증설하고 공장이 가동된다. 시작된다. 삼성전자 매출 올라가면 백광산업도 올라가야겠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쪽에 들어가는 필수 소재잖아요. 고순도 염화수소. 그리고 이 고순도 염화수소 뭐였어요? 국산화에 성공했던 기업이 바로 백광산업이었습니다. 그만큼 뛰어난 기술력인데 여기서 기술력은 부각 안 되고 전부 이상한 내용으로 부각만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 또 한번 나오면은 급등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세력들은 이미 이 내용들을 언제 써먹을지 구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 이렇게 빠져도 신경 안 쓰고 매수 계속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백광통에서 제가 목이 터져라, 손가락 불어 터져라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드렸어요. 왜요? 주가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세력들 매수 가격대 칠천삼백 원이니까. 자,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입니다. 어, 더 중요한 건 지금부터라는 게 뭐냐면 바로 요 이평선 맞고 내려오는 구간, 이게 중요한 겁니다. 보통 그 차트쟁이라고 하죠. 어, 차트만 보고 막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요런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정치, 뒷세력, 주가 조작하는 세력들은 너무나도 개미들을 잘합니다. 왜요? 차트 맞으면은 반등하는 줄 알거든요. 그래서 차트쟁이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렇게 세력을 끼고 있는, 특히나 정치 세력, 정, 그 정치 인맥, 정책 세력들 끼고 있는 기업들은 이런 차트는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 세력들은 이 차트를 역이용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평선 맞고 떨어뜨리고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브이랑 이런 쪽에서도 전부 다 이렇게 어, 세력들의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빠질 경우에는 어, 그 다음 칠천 원대까지 한 번 더 꼬리를 달면서 내려갈 가능성이 커요. 진짜로. 그리고 특히나 지금 이백억 원대 횡령함이 이거 작은 내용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엄청 크게 보이게끔 만들었잖아요, 급락을. 그러면 여기서 이게 풀리면은 상한가 그냥 갈 수도 있겠죠. 횡령함이 풀리면은. 그리고 고순도, 뭐 삼성전자 얘기 나오자마자 이거 상한가 두세 번 가는 겁니다. 맞아요? 이제 이렇게 보니까 어느 정도 감이 오시나요? 세력들이 왜 사고 있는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주가를 내리는 데 있어서 내리는데 또 세력들이 사는 이유, 분명하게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그 흐름을 못 쫓아갈 뿐이지. 그 흐름만 제대로 쫓아가도 바닥에 사서 수익 나고, 바닥에 사서 수익 나고, 지금 벌써 제가 영상 통해서도 이렇게 칠천삼백 원 그어드려서 벌써 몇 프로 수익 났어요? 몇 프로 수익 났어요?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잖아요. 지금 또 내려왔습니다. 지금 벌써 두 번, 세 번째 기회가 왔어요. 두 번, 세 번의 기회가 왔으니까 이번 기회라도 백광톡이라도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좀 진행을 따라와 주세요. 지금 삼부톡은 전부 다 네 번, 다섯 번 단타 쳐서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렸죠. 이브이 마찬가지죠. 제가 하는 모든 종목들 다 단기적으로 수익 날 수 있게끔 전부 말씀드렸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뭐 만 원 간다, 만 오천 원 간다 말씀드렸어요? 아닙니다. 칠천삼백 원 요거 내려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수익 난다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헛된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작전 세력들은 매일매일 작전을 하달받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걸 뭐 언제까지 이거 만 천 원, 만 이천 원까지 가는지 어떻게 알아, 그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작전 세력들은 하루하루 작전을 하달받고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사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흐름을 우리가 매일매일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내용들 백광톡에서 제가 낱낱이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가지고 백광산업으로 꼭 수익 저랑 함께 크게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